아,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처럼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불구자가 된 두 청년의 이야기입니다. 한 청년은 축구, 레슬링, 권투 등 만능 선수로 알려진 운동 선수였는데, 그는 천구백칠십구 년 권투 시합을 하다가 그만 하반신을 못 쓰는 불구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의 담당 의사는 몇 년간 훈련을 받고 재활 훈련을 받고 보조기구를 쓰면 혼자서도 충분히 걸을 수 있다고 말을 했지만, 그 사람은 천구백팔십이 년 친구들에게 산에 데려다 달라고 부탁한 후 잠시 혼자 있게 해달라고 말하더니 숨겨온 권총으로 자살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 청년은 짐 맥고원이라고 하는 청년인데, 그는 불량배에게 칼을 맞고 역시 하반신이 마비되어 불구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굴하지 않는 투지로 노력한 끝에 낙하산 점프의 묘기를 보였고 취사, 세탁, 청소를 혼자 하며 특별 장비를 갖춘 자동차를 운전하고 다닙니다. 또한 그는 스포츠에 관한 세 권의 사진집을 내는 등 하반신 마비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인 삶을 살아오고 있습니다. 한 명은 죽음을 택했고 다른 한 사람은 생명을 선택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다 보면 종종 어떤 변화와 선택, 그리고 결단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새로운 시도를 하고 결단을 할 때마다 그에 따른 저항도 함께 따라오게 됩니다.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고 뭔가 변화를, 변화를 추구할 때, 그리고 우리가 어떤 일에 대한 새로운 결단을 할 때 그것이 그렇게 우리가 생각한 대로 순조롭게 그렇게 펼쳐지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항상 그에 따른 저항이 함께 따라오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게 불편함이에요. 그동안 잘 해오던 것, 익숙하던 것을 포기하고 새로운 것을 선택하고 결단하게 될 때 그에 대한 불편함이 생깁니다. 익숙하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는 두려움입니다. 새로운 선택과 결단은 우리를 알지 못하는 곳으로 데려가기 때문에 미지의, 미지의 세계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 안에 생기게 됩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읽은 책 중에 이런 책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주 작은 반복의 힘이라고 하는 책이에요. 제가 읽은 책 중에 정말 top class 안에 드는 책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 책은 정말 소개해주고 싶은 책 중에 하나인데, 아주 작은 반복의 힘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거기 보면 여러분, 사람의 뇌는 갑작스럽거나 급격한 변화를 생존의 위협으로 인식을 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뇌가 있잖아요. 갑자기 잘해오던 거를 갑작스럽게 뭔가를 바꾸고 변화를 할 때, 그리고 급격하게 뭔가를 바꿀 때 우리 뇌는요, 그거를 생존의 위협으로 인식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갑작스럽고 급격한 변화를 두려워하게 되고, 그래서 격렬한 저항을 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새로운 어떤 것을 선택하고 어떤 새로운 것을 결단할 때 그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매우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시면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방식과 목적을 버리고 새로운 삶을 선택하고 결단한 이야기가 등장을 해요. 어부로서의 삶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가기로 결단한 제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을 따라가기로 결단한 제자들의 이야기를 통해 오늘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첫째로 오늘 본문은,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영적 교훈 하나는 주님의 일을 혼자 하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일을 혼자 하지 말라고 가르쳐요. 여러분, 십오 절을 한번 보세요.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여러분, 여기 보면 세례 요한이 죽은 후 주님은 본격적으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공생애가 시작된 것입니다. 주님의 공생애는 세례 요한이 죽은 이후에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다음 구절, 여러분 바로 다음 구절에 무슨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선포하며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는 말씀 이후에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에요. 하나님 나라 복음을 선포하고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곧바로 제자들을 부르는 이야기가 나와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주님은 이 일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 일을 결코 혼자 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일을 제자들과 함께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공생애가 시작되면서 주님의 일에 함께할 제자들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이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일을 반드시 해야 하지만 그 중요한 일을 위해 동역할 사람을 부르시는 일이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것을 하나님 나라 사역을 선포하면서, 복음을 선포하면서 가장 먼저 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는 일에도 함께 일할 사람이 필요합니다. 특히 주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함께 일하는 동역자는 꼭 필요해요. 세상을 말씀으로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제자를 불러서 함께 일하셨다면, 병든 자를 치유하시며 죽은 자를 일으키시는 능력을 가지신 주님도 혼자 일하지 않으셨다면, 오늘 우리는 더욱 함께 일하는 사람, 함께 사역을 펼쳐가는 파트너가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여러분, 강철왕이라고 하는 닉네임을 가진 사람을 아시죠? 데일 카네기라고 하는 사람이요. 그 데일 카네기가 이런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이 세상에 자수성가한 사람이란 있을 수 없다. 이 세상에 자수성가한 사람이란 있을 수 없다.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 나 한 사람의 노력만으로는 성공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서로 돕고 보완하면서 살도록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함께 일하는 동역자를 내 옆에 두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천재 물리학자 아인슈타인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하루에도 여러 번씩 내 인생이 얼마나 많은 동료들의 노력으로 이루어졌는지를 생각한다. 여러분, 너무 멋진 말 아닙니까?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세계적인 천재 물리학자 아인슈타인이 이런 말을 했단 말이에요. 나는 하루에도 여러 번씩 내 인생이 얼마나 많은 동료들의 노력으로 이루어졌는지를 생각한다. 여러분, 내 인생의 동역자, 내 사역의 파트너는 삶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사역의 성패를 결정짓는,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역자를 잘 만나야 하는 것이고 우리 사역의 파트너 역시 좋은 사람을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우리 사회를 깜짝 놀라게 한 살인사건 하나가 있었습니다. 삼십 대 직장인이 생활비 절약을 위해서 자기가 사는 이, 어, 이 자기가 사, 살고 있는 그 집을요, 함께 직장에 다니는 동료와 함께 공동으로 사용하기로 그렇게 제안을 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은 사십 대입니다. 함께 직장 생활하는 사십 대 동료에게 내가 사는 집에 들어와 같이 살자. 대신에 월세를 우리가 조금씩 반반씩 부담하기로 하고 그렇게 해서 같이 살기로 결정을 하고 두 사람이 함께 그 집에서 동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얼마 지나지 않아 이 삼십 대 이 젊은 사람이 사십 대 룸메이트를 죽여서 하반신을 토막내 죽이는 끔찍한 살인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저는 이 사건을 보면서 어떻게 사람이 그런 끔찍한 일을 저지를 수 있는지, 그리고 이런 일은 이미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해져 버려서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충격적이지도 않습니다. 그냥 사람들이 다들 미쳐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 뿐이에요. 참 세상이 미쳤구나. 사람들이 다 이렇게 미쳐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이런 일이 벌어졌냐면은 사십 대 남자가 자기가 그 삼십 대보다는 그래도 나이가 한 열 살 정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 삼십 대 남자에게 맨날 그 방 청소를 시키는 거예요. 내가 너보다 나이 많으니까 방 청소는 네가 해야 돼. 그리고 내가 너보다 나이가 많으니까 하면서 늘 그 삼십 대 그 동료를 무시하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삼십 대 이 직장인이 방 청소는 늘 자기 혼자, 혼자만 해야 되고, 그리고 늘 사십 대 그 동료에게 늘 무시당하는 말을 듣다 보니까 너무나 화가 나서, 화가 나서 격분한 나머지 그 사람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룸메이트를 서로 잘못 만났다는 거예요. 같은 집에서 같이 월세를 같이 반반씩 내면서 같이, 같이 그 방을 공동으로 같이 살아야 될 그 동료를 잘못 만났다는 겁니다.
여러분, 자기가 나이가 좀 많다고 청소는 나보다 어린 사람이 해야 한다는 그런 고정관념을 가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반대로 아니 나이, 나보다 나이가 열 살이나 많은 사람이 그런 말을 좀 했다고 사람의 생명을 함부로 죽이는 사람이 여러분 어떻게 함께 무슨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함께 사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일을 하든 또는 사업을 하든 무엇을 하든 절대로 혼자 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함께 일할 사람이 있어야 하고 동역하는 사람이 우리의 삶의 곁에 꼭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아무나 우리 인생의 동역자로, 아무나 내 삶에 함께하는 사람으로 세울 수는 없습니다. 아무나 내 인생의 파트너로 세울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신앙과 인품이 성숙한 사람, 그렇게 신앙이 좋고 인격이 성숙한 사람이 내 삶의 동역자가 되어야 하고 내 사역의 파트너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곁에 신앙과 인품이 성숙한 좋은 동료들, 좋은 동역자들을 많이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생계를 위해서 일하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생계를 위해서 일하지 말라. 여러분 십육 절을 보세요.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여러분 여기 보시면 베드로와 안드레가, 시몬과 안드레가 주님의 부름을 받기 전, 그러니까 그들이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기 전에 직업을 가리켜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어부라. 여러분, 시몬과 안드레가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기 전, 그들이 하나님 나라 사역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주 앞에 온전히 내어드리기 전 그들의 직업은 어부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어부라고 하는 이 말, 그들은 어부라라고 하는 이 말을요, 엔엘티 성경에 보면은 아주 재밌게 번역을 했습니다. 뭐라고 번역을 했냐면 They fished for a living. 그들은 생계를 위해 물고기를 잡았다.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들은 생계를 위해 물고기를 잡았다. 그러니까 베드로와 안드레, 그들은 먹고 사는 것을 위해 단지 생계를 위해서 바다에 그물을 던지던 사람이었습니다.
베드로와 안드레가 주님의 제자로 부름받기 전 그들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찾지도 않았고 진리에 대한 구도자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단지 하루하루 먹고 사는 일을 위해 그물을 던졌을 뿐입니다. 그들이 매일 물고기를 낚았던 이유는 그저 단순히 생계를 유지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성전 미문 앞에서 구걸하던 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한 이 사람을 사람들이 날마다 성전 미문 앞까지 데려다 줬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날마다 성전 문 앞에까지 와요. 여러분, 날마다 이 사람은요, 성전 문 앞에까지 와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러 들어가는 그 성전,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위해 가는 그 성전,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가는 그 성전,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은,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그 성전으로 들어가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 그 성전으로 들어가지만 이 사람은 성전 문 앞에까지 와서 단지 생계를 위해 구걸을 할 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와 안드레가 주님을 만나기 전에 삶이 바로 이런 삶이었습니다. 단지 먹고 살기 위해 성전 문 앞에까지 와서 구걸하던 그 사람처럼 베드로와 안드레는 먹고 살기 위해 그물을 던졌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은 무엇을 위해 일하고 있습니까? 생계를 위해 지금 그 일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과 그분의 영광을 위한 거룩한 목적으로 그 일을 하고 있습니까? 만약 우리가 생계를 위해 지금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이라면 우리의 모습은 주님의 제자가 되기 전에 베드로와 안드레의 모습인 것입니다. 아직도 온전한 제자가 되지 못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시카고의 에지워트 비치 호텔에서 당시 미국 최고의 부호였던 사람들 아홉 명이 아홉 명의 모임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미국에서 가장 부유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미국에서 가장 돈이 많고 부유했던 사람 아홉 명이 시카고의 한 호텔에 모였습니다. 당시 미국의 대표적인 신문들은 이 모임을 대대적으로 보도하며 그들을 가리켜 이십 세기의 신화라고 그들을 칭송하기 바빴습니다. 그들은 돈만 많은 것이 아니라 큰 회사의 사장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교육을 많이 받았으며 그들은 사회적인 명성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은 소위 성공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그들은 부러울 것이 하나도 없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이십오 년이 지난 후 천구백사십팔 년에 그들이 어떻게 되었느냐면 한 사람은 미쳐서 정신병자가 되었고 세 사람은 파산해서 빚더미에 쫓겨 도피 생활을 하다 죽었으며 그리고 또 두 사람은 감옥 생활을 하다가 추록해서 자살 직전에 있었고 나머지 세 사람은 자살해서 죽고 말았습니다. 그들 중 단 한 사람도 행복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그렇게 돈이 많고 그렇게 부유하며 그렇게 사회적인 명성을 가졌던 그런 사람들이 왜 이렇게 인생의 말로가 비참했을까요? 그것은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단지 먹고 사는 일, 돈 벌어서 부자가 되는 일을 그들의 삶의 유일한 목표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생계를 유지하기 위한 일이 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똑같은 일을 해도 그 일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없는 세상 사람들과 우리가 다른 점이에요. 똑같은 일을 해도 세상 사람들은 단순히 생계를 위해 일하는 것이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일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로서 우리가 살아야 할 이유입니다. 세 번째는요, 온전한 제자가 되려면 결단하라고 말합니다. 부유한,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난 어떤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가난한 사람들의 아픔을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의 삶은 나와는 무관한 다른 나라 사람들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녀는 도시의 가장 부유층 자녀들이 다니는 사립학교 교사를 이십 년 동안 재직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길을 가던 그녀가 한 여인의 비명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녀는 생명이 위태로운 이 여인을 안고 병원으로 곧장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병원에서 돈 없는 환자는 치료가 불가능하다라는 말을 들어야 했습니다. 그녀는 죽어가는 여인을 안고 달려온 두 번째 병원에서는 신분이 낮은 사람은 치료해 줄 수 없다는 그런 말을 들으며 문전박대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병원으로 옮겨가던 도중 남모르는 여인의 품에서 그 여자는 숨지고 말았습니다. 그녀는 죽은 여인을 안고 그때 결심했습니다. 이제부터 내가 서 있을 곳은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 곁이다.
여러분, 이 여인이 바로 전 세계 사람들로부터 존경받고 있는 마더 테레사 수녀입니다. 한순간의 결단이 그녀의 삶을 이기적인 높은 곳에서 헌신적인 낮은 곳으로 옮겨 놓았습니다. 인생은 매 순간 결단의 연속입니다. 그러나 평범한 사람들은 결단해야 할 순간에 결단하지 못하고 망설이는 데 너무 많은 시간을 낭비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세계적인 정치가 두 사람이 저격을 당한 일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중동과 세계 평화를 위해서 일했던 이집트의 사다트 대통령이었고, 또 한 사람은 미국의 레이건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런데 같이 저격을 받았으나 이집트의 사다트 대통령은 목숨을 잃었고 레이건 대통령은 목숨을 건졌습니다. 여러분, 그런 결과가 나온 이유는 레이건 대통령의 경호원들이 취하는 태도와 사다트 대통령의 경호원들이 취한 태도가 완전히 달랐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다트 대통령이 저격을 받았을 때 경호원들의 처리는 무려 십오 분이나 걸렸고, 레이건 대통령이 저격 당시 경호원들은 순식간에 저격병을 덮쳤습니다. 경호원들의 즉각적인 대처와 결단의 차이가 한 사람은 죽음을 불렀고 한 사람은 목숨을 건지게 된 것입니다. 레이건 대통령의 경호원들은 자신들이 경호할 대상과 상황을 놓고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즉각적으로 행동했습니다. 이것이 레이건 대통령의 목숨을 살리게 했던 것입니다. 오래전 미국 광고 대리점을 대상으로 이천오백 명을, 이천오백 명을 조사하면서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당신은 무엇 때문에 실패를 했습니까? 당신이 실패한 이유는 뭡니까? 라고 광고 대리점을 운영, 운영했던 사람들 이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대요. 당신은 무엇 때문에 실패를 했습니까? 그랬더니 실패한 이유가 약 삼십 가지 종류가 나왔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은 대답을 했던, 삼십 가지 이유 중에 가장 많은 대답을 했던 것이 뭐냐면 결단력의 부족이라고 그런 대답이 나왔습니다. 결단력의 부족. 결단해야 할 순간 결단하지 못하고 망설이고 시간을 보내며 인생을 낭비하다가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결단해야 할 순간이 찾아왔을 때 망설이거나 결단을 내일로 미루지는 않습니까? 지나온 시간 결단하지 못하고 시간을 낭비하며 시간을 낭비하다 쓰라린, 쓰라린 실패를 경험했으면서도 여전히 우리는 결단을 두려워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 십칠 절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베드로와 안드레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결단을 합니다. 그들은 더 이상 생계를 위해 일하는 사람이 되지 않기로 결단합니다. 생계 자체가 삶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목적으로 사는 사람, 복음을 전하는 사람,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기로 그들은 결단을 합니다. 여러분, 먹고 사는 문제, 생계의 문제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먹고 사는 문제, 생계의 문제는 선도 아니고 악도 아니에요. 문제는 그것 자체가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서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신 진짜 삶의 목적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땅에 그렇게 살다가 허무하게 죽어가는 인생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저 생계 자체를 위해 일만 하다가 죽는 인생, 먹고 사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다가 쓸쓸히 죽는 인생, 하나님 없이 세상 일만 하다가 허무하게 인생의 마지막 날을 맞이하는 인생. 여러분의 인생은 어떤 인생입니까? 주님의 제자가 되어 값진 인생을 여러분 살아보고 싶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결단해야 합니다. 삶의 목적을 하나님께 두기로 결단해야 합니다. 생계를 위해 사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고 영혼을 구원하며 이 세상 어두운, 어두운 사회 한 구석에서 하나님 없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그런 삶을 살기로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하는 일이 가치 있는 일에 쓰임받는 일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살게 해달라고 결단해야 합니다. 여러분, 십팔 절을 보십시오. 그리고 이십 절을 한번 보세요. 여기 보시면 제자가 되기로 한 결단이 즉각적인 행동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팔 절 보세요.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그리고 이십 절을 보세요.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여러분, 그들은 생계를 위해 꼭 필요했던 그물을 버렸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생계를 위해 물고기를 잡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 위해 그물을 버리는 것이 쉬운 일이었을까요?
지금까지 그물을 던지며, 던지며 물고기를 잡아오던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일이 여러분 간단한 일이었겠습니까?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 없었을까요, 여러분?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일을 해야 하는 것에 대한 불편함은 또 없었을까요, 여러분? 예수를 따르기 위해 아버지를 버려두고 떠나야 하는 야고보와 요한의 마음은 결코 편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은 자신들의 결단을 행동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자신들의 선택에 대한 책임을 즉각적인 행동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을 위해 내리는 결단이 참된 결단이 되려면 행동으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우리가 결단한 것을 행동으로 보여줄 때, 우리의 삶으로 표현해낼 때 비로소 주님의 온전한 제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도 주님을 따르는 온전한 제자가 되고 싶다면 여러분, 생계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다니는 직장을 그만두라는 말이 아니에요. 생계 자체가 삶의 목적이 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위해 일하고 주님을 위해 호흡하며 주님을 위해 여러분 돈을 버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주님을 위해 사용하십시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내 인생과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것들을 주님을 따르는 제자로 사는데 사용하겠다고 결단하시고 그 결단을 행동으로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도 이천 년 전 예수님의 부르심을 듣고 모든 것을 버리고 따라 나섰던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처럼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